수요예배 오신 상봉교회 모든 성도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이 부르시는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주를 위한 이곳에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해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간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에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수요일 예배 가운데로 우리 함께 모였는데 함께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또 말씀과 사랑들을, 은혜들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사람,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지금 세 번째 동영상으로 예배하는데 계속 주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상봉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계속 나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끄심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사람이라는 주제도 어떻게 보면 동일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파생된 주제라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 지역에서 사도 바울의 복음 증거는 계속됩니다. 그러다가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는 중에 안타깝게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지요. 매를 맞고 착구에 차여서 그 다음에는 캄캄한 어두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마게도냐 땅으로 인도하실 때에 이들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마게도냐를 향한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을 때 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부풀었을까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전도에 매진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야 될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감옥으로 인도하시는 걸까요? 아마 바울과 실라 역시도 이러한 부분에 궁금증을 갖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의문을 갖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이 감옥 어두운 곳으로, 곳으로 인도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고통 가운데로 인도하셨을까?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과 실라가 그러한 생각보다는 그 속에서 무엇을 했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합니까? 그들이 기도하고 찬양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 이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폈던 것처럼 불평거리들을 찾아보자면 끝이 없죠. 여러분의 삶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나의 삶을, 우리 가정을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바랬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들을 생각하면 우리 안에 불평으로 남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상황과 환경에 마음이 빼앗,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결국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과 실라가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감옥 안에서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잠언에서 기록하고 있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인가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성경은 얘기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죠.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런 불평거리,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환경에 빠져 있었지만 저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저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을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는 그 신앙, 인도함을 받겠습니다라는 그 신앙으로 저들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게추를, 우리의 무게추를 항상 상황이나 자신의 생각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무게추를. 지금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찬양과 기도를 통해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 감옥에 지금 바울과 실라만이 아니고 다른 많은 죄수들이 함께 옥에 갇혀 있었을 것입니다. 뭐 방들이 구분, 이 감옥이 여러 개로 구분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다른 죄수들도 함께 이 빌립보 감옥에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로 하여금 감옥에 갇힌 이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사도 바울은 뭐 딱히 복음을 전했다라는 내용은 없지만 기도와 찬송 소리를 그들이 듣게 하십니다. 저는 이 내용 역시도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의 방편이라고 보여집니다. 감옥에 갇힌 죄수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지는 상황 속이 상황이 뭐 안전하고 편안하고 그러한 속에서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감옥 안에서조차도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상황과 환경을 따지지 않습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디서든지 복음은 전해져야 합니다. 그것은 단지 좋은 소식이 아니고 생명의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고 능력이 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다라는 것이지요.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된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을 그 죄수들에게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던 중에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옥에 가면 그렇죠. 족쇄를 채우고 여러 가지 쇠창살들이 우리를 막습니다. 자유를 빼앗겨버리는 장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어느 것으로도 우리의 복음을 족쇄 채울 수 없습니다. 가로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때로 어떤 핍박과 박해 가운데에도 복음은 계속 뻗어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잘해서 그럴까요? 성도들이 좋아서 그럴까요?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뻗어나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렸고 착고가 풀렸습니다. 우리는 쉽게 이러한 상황이 되면 야, 정말 하나님이 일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이 팔과 손과 발을 묶고 있던 착고가 풀려졌고요. 옥에 가로막고 있던 옥문도 열렸습니다. 이제 자유입니다. 당당하게 나아가면 됩니다. 우리 쉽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셨으므로 우리가 당당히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자. 이러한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보세요. 결코 이 옥에서 바깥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옥문이 열린 것은 바울과 실라의 손과 발이 아니고 또 바울과 실라가 갇혔던 그 문만이 아니고 온 전체가 지진에 휩싸였고 온 전체 그 감옥의 문들이 다 열렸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어느 누구도 나아가지 않죠. 아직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아멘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나아갔을 텐데 멈추어 있습니다. 가만히 그곳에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 영화를 보면 이러한 때를 좀 볼 거예요. 적들이 막 몰려오는데 지휘관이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아직 기다려라, 기다려라. 계속 가까이 수없이 많은 적들이 몰려오는데 두려움이 어떻게 해야 될까? 활을 쏴야 될까? 대포를 쏴야 될까? 총을 쏴야 될까? 막 뛰쳐나가야 될까? 하고 있을 때에 지휘관이 멈추게 합니다. 아직 아니다. 멈춰라, 멈춰라. 그리고 나중에 가장 중요한 타이밍 순간이 왔을 때 뛰쳐나가게 합니다. 그러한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멈춰야 합니다. 아직 때가 아니다라는 것을 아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멈춰섰습니다. 문이 열렸고 착고가 풀렸음에도 멈춰섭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뜻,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그저 그냥 우리의 생각으로 받아들여서 그냥 나갔더라면 아마 감옥 안에서의 놀라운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멈춰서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 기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나중에서야 급하게 간수장이 들어와서 상황을 봅니다. 상황을 봤더니 모든 옥문이 열려있고, 아, 이러면 죄수들이 다 탈옥했겠구나 라는 생각에 자결을 결심하죠. 이제 죽어야겠다. 간수가 봤을 때 이 상황이면 모두 감옥을 탈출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가 자결을 결심한 것은 무엇을 본 것인가요? 환경을 본 것입니다. 열려있는 환경, 옥문이 다 열려있는 그 환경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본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매우 합리적이고 이성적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자신을 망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 그보다 위에 믿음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믿음 위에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옥문이 열렸고 착고가 풀렸는데 감옥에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모든 죄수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옥문을 나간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결을 결심한 간수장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외치죠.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죄수들 중 아무도 감옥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뭐 사도 바울과 실라야 하나님의 뜻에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판단할지라도 거기에는 흉악범도 있었을 테고 여러 가지 죄수들이 있을 텐데 여러 모양의. 그런데 아무도 그 옥문 밖을 나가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풀렸는데도 그 자리에 멈춰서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죄수들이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본 것입니다. 죄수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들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와 찬송 소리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고 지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본 것입니다. 저들은 어느 누구도 한 발자국도 그 자리에서 떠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간수장이 뛰어와서 확인하는데 모두가 제자리에 그대로 있었던 것이죠. 이때 간수장이 사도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죠. 이 질문이 무엇입니까? 옥에 갇히지도 않았고 죄인도 아닌 간수가 무슨 구원이 필요하겠습니까?
어떠한 구원을 받기를 원해서 이 질문은 한 걸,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때에, 현실적으로 볼 때에는 모두가 다 자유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죄의 노예, 어둠의, 어둠을 다스리는 어둠의 권세 잡은 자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으로부터의 구원이 필요한 것이죠. 간수가 묻습니다. 진정한 영혼의 구원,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을 통하여서 간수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간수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가족 모두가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도 바울에게 감옥에 보내시고 감옥에서 기다리게 하신 이 이유는 어떻게 보면 간수장을 위해서인 것이죠. 또 그의 가족을 위해서라고 결론적으로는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의 이끄심을 끝까지 따르지 않았다라면 아마 놓쳤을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시작을 놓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상황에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움직이는 성도, 상황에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교회, 이러한 교회가 너무나 아름다운 교회 아닐까요? 저는 이것들을 바랍니다. 우리 상봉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움직여지는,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또 소망하고 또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 붙잡혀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그런 여러분의 삶, 가정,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할 찬양은요, 찬송가가 아니고 복음송인데 제목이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는 곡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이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삶, 그 삶은요, 때로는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고 왜 저럴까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끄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이끄시는가요? 여러분의 한번 상황을 보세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놀라운 역사를 목격하는 자요, 경험하는 자요, 고백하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잠깐 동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항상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마음이 이끄는 대로 그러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움직여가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끌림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가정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교회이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두겠습니다. 결코 세상에 또 환경에 우리의 생각에 두지 않으므로 우리가 결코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하나님께 두므로 꼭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큰 간증이 되며 기쁨이 되며 찬송의 제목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한 기쁨의 삶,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